비님 코가 높고 조금 이쁘잖아요. 그걸 조금 바라고 있는데 저는 스물세 살 서원영이라고 합니다.
음, 전날 잠은 좀 잘 주무셨나요?
적당히 잔 것 같아요.
음. 서울아이를 선택하시게 된 이유가?
어, 제가 여러 군데에서 상담을 많이 받아봤는데 다들 친절하시고 배려도 잘해주시고 그래서 여기를 선택하게 됐어요.
음, 음, 혹시 주변 분들은 혹시 반응이 어떠셨나요?
처음에는 다들 왜 하냐고 어, 했는데 나중에는 뭐 그래 너는 코만 하면 괜찮을 것 같다 그래가지고 그냥
아, 지금 음, 원하는 이미지나 뭐 연예인 좀 닮고 싶다.
네, 뭐 저는 저랑 잘 어울리는 스타일로만 해주면 되는데 많은 건 바라진 않습니다.
아, 그럼,
비님 코가 방탄의 비님 코가 좀 높고 조금 이쁘잖아요.
아, 네.
그래서 그걸 조금 바라고 있는데 너무 높으면 어색할까봐.
음,
지난번에 저희가 차트 내용을 좀 보면은 일단 성형티 많이 안 나게가 저는 좀 많이 보이거든요.
그냥 자연스러운 성향으로 네.
음, 자연스러운 이런 식으로 빼고 그리고 여기를 좀 채워드리는 거죠. 여기 매부리도 약간 있으셔가지고 여기는 저희가 좀 어, 다듬고 여기를 좀 채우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화려한 거는 싫으시고 좀 자연스럽게 하시고 싶으신 거죠?
그리고 화를 잘 어울리게끔만 네.
음, 잘 어울리게끔 수술방에서 디자인하고 그리고 마취 진행하도록 할게요.
지금 많이 긴장되시죠?
<laughs> 아니요. <laughs> 너무 피곤하고 배고파가지고. <laughs> 알겠습니다.
파이팅!